여러분, 산타 모드가 나왔네요. 난 이미 크리스마스 특집 했는데? 오늘은 여러분, 팀 그라드라고 해서 히든 모드 유닛을 비롯한 굉장한 모드들을 만든 팀이 뜬금없이 산타 팩션을 크리스마스가 지나고서 26일에 지금 모드가 풀렸거든요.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모드인지. 유닛은 총 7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코레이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이거 뭐냐? 그 트리에다가 뺑글뺑글 도는 그 LED 전구 아니에요? 이런 모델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새로 만들었나봐. 그리고 너무 놀라운 거는 색깔이 다 달라요. 자, 데코레이터는 어떻게 싸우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뭘 던지는데? <laughs> LED 전구를 묶어줍니다. 데미지가 살짝 들어간 것 같아. 크리스마스에 또 분위기 느끼라고 이렇게 아름다운 전구로 묶어주는데 <laughs> 체력이 칼로 그냥 한 방 톡 맞으면 죽는 거. 아, 불쌍해. 데코레이터는 또 실험을 하고 싶은 게 있어요. 갓 모드가 적용이 될까요? 동시에 얼마나 많은 유닛을 장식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같은 갓 모드 타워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화살이 날라오지만 어우! 죽지 않은 모드를 켰지요. <laughs> 이제 완벽하게 장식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오! 수많은 유닛들이 다 불이 빛나고 있습니다. 별의 별 색깔이 다 나옵니다. 이게 인간트리지, 이게 인간트리. 반짝반짝 인간트리. <laughs> 다음 유닛은 300원짜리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를 양손으로 딱 들고 질질 끌고 다니는 거 보니까 이거 둔기야, 양손 둔기. 꽝! 뚝배기 깨려고 갖고 다니시는 거 맞죠? 하긴 나무가 이게 질량이 얼마야. 이걸로 후드려 맞으면은 아무도 못 버팁니다. <laughs> 근데 그 외에 장점이라고 할 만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체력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서 칼로 한 대 맞으면은 웬만하면 거의 다 한방 컷 되는 것 같습니다. 기본 유닛에 너무 많은 거 바라지 말자고. 다음은 아이스 메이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어? 야, 이거 생긴 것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기존에도 아이스 메이지가 있어요. 시크릿에 보시면 650원짜리 아이스 메이지 있거든요. 여기서는 650원인데 홀리데이에서는 500원이다. 자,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은데. 싸워보면 알겠죠? 한번 싸워봅시다. 자, 던지죠? 송곳, 얼음 송곳 던지고 서로 못 맞추는 거 여전하고요. 어? 뭐야, 성능 비슷한데? 오히려 500원짜리가 이겼습니다. 아, 지금까지 컨셉을 잘 맞추긴 했는데 재탕도 있고 좀 애매한데. 아! 뭐야? 아니, 빛을 낸다고요? 와, 심지어 빛 때문에 가까이 다가가지 못해. 나처럼 아! 하다가 그냥 뒤로 밀려나간다는데요? 심지어 다 잡았어. <laughs> 유닛의 이름은 스타 베어러. 700원입니다. 700원 치고 굉장한 성능을 갖고 있는데요. 단 3명으로 이렇게 수많은 squire들을 막아내는 이 모습. 와, 홍해가 갈라지는. <laughs> 야. 아! 빛이 꺼지는 순간 어둠이 찾아와 버리고요.
<laughs> 그래도 이게 이 팩션의 한 줄기 빛이자 희망으로 보이네요. 야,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 빨리 제작사에서 모셔가야 될 것 같은데 이분들 너무 잘 만드시는데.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해지는 게 있어요. 빛이 굉장히 눈부시잖아요. 어두운 맵을 간다면 이 빛 때문에 맵이 밝아질까요? 어둠으로 가득 찬 지옥 맵에 빛의 전사들이 <laughs> 도착했습니다. 과연 맵은 빛나게 될까요? 오! <laughs> 맵이 안 보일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 빛이 잘 보니까 주변에 빛을 비춰주는 느낌은 아니고 그 빛 부분만 탁 빛나는 것 같아요. 하나의 방어막 같은 느낌이랄까? 야, 이렇게 수많은 빛이 떨어집니다. 야, 어디 가니? 같이 가! 다음 유닛은 스노우 캐스터 1200원입니다. 눈덩이를 만드는 것 같은 아이콘이에요. 아니면 눈사람인가? 웬 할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 뭐야? 눈덩이가 만들어져서 굴러간다? 굴러가는데 눈덩이에 애들이 달라붙어 버리는데요? 눈덩이를 뭉쳐가지고 발사를 하는데 여기에 닿으면은 애들이 끈끈이처럼 달라붙어가지고 체력을 잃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네요. 근데 기본 공격 자체가 없어가지고 눈덩이 말고는 공격할 수 있는 게 없으십니다. 아, 요거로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지는 것 같은데? 경사는 못 참지. 이건 절대 못 참아요. 바로 굴려보도록 하죠. 경사로 내려갑니다. 떼구르르. 와! 뒤에 바로 또 와요. 와장창. 와! <laughs> 야, 무슨 주먹밥에 김가루 묻히는 것 같아. <laughs> 다시 한번 볼까요? 와장창. 오호! 아, 즐겁네, 즐거워. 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또. 이 눈덩이가 수확자의 플러스를 맞으면 과연 커질까요? 뒤에 크기 비교를 위해서 아이스 자이언트를 한번 놔봤습니다. 바로 비교 들어가시죠. 와, 잠깐만, 이거 크기 실화냐? 아이스 자이언트보다 엄청 큽니다. 오, 아이스 자이언트도 붙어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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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쟤네들 또 빙글빙글 돌아. 왜 저래? 보통 투사체는 플러스 맞아도 이게 뭐 안 된다, 통과된다 이런 얘기 있었는데 눈덩이는 투사체가 아닌가 봐요. 근데 이 와중에 스노우 캐스터 거인된 거 실화냐? <laughs> 오! 깔린다! 깔린다! 어우, 눈덩이 장난 아니다. 어우, 추워. 오우. <laughs> 다음은 캔디펄트입니다. 캐터펄트인데 캔디를 던지나 봐. 어? 헐! 너무 귀여운 거 아님? 야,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쿠키도 쿠키 너무 귀여운데 이 캐터펄트도 웨하스 재질로 <laughs> 만든 느낌이랄까? 바로 싸우는 거 한번 볼게요. 캐터펄트 쿠키를 던지고요. 쿠키가? 뭐야? 바닥에 뭐가 생성이 됐는데 끈끈이야 저거? 바닥에 뭔가 생기나요? 오! 뭐야 방금 뭐였지? 오! 내 눈이 이상한 거 아니지 지금? 방금 뭔가가 늘어났는데?
와! 빠바밤 빠바밤. <laughs> 갑자기 영화의 한 장면이 되어버리는 것인데요. 이 끈끈이가 일정 시간 이후에는 하늘로 팡 들려 올라가면서 오! 쫀디기처럼 늘어났다가 다시 돌아오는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laughs> 재밌는 게 굉장히 많아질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작은 애들은 딱 걸리는 거 알았어요. 크게 놀아야지. 로드 레이스 한번 붙잡아 봅시다. 어떻게 늘어날까요? 오! 오! <laughs> 연체동물인데? 완전 붙었다. <laughs> 어떻게 만든 거야 이런 유닛은 도대체가. 마지막 유닛은 6,000원입니다. 기프트 브링어. Bring? 선물을 가져다 준 사람 산타 님이시겠죠. 와, 루돌프 진짜 루돌프야. 그럼 우리가 진짜 루돌프지. 그래, 루돌프는 이렇게 해야지 진짜 루돌프지. 그 이상한 인형탈 알바하는 그런 아저씨는 안 돼요. 그리고 뭘 들고 계시는데? 이거 뭐야, 사진기야? 좀 큰 맵으로 옮겨서 보도록 할게요. 자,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받을 착한 아이들은 바로 하플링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보죠, 조카들. 과연 올해 착하게 살았을까요? 울지 않았을까요? 그랬다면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가져다 줄 겁니다. 가시죠! 뭐야? 야, 잠깐만. 아니, 이것도 만든 거야? 와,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오, 뭐야? <laughs> 조수들이 막 태어나는데요, 여기저기서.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안돼, 산타 할아버지는 야속하게도 그냥 지나갑니다. 너희들은 착한 일을 하지 않았잖니. 약간 이거 옛날에 소독차 따라가는, 아, 너무 아재인가 이거 알면? 아, 근데 선물 상자에서도 조수들이 계속 나옵니다. 저번에 제가 리뷰했던 산타 팩션이랑은 너무 차원이 다른데요? 이렇게나 강력한 모습을 자랑하셨던 우리 산타 할아버지, 과연 이렇게 맘모스들에게 포위됐을 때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산타 할아버지 썰마 보면은 동서남북으로 이 포가 달려있거든요. 사방향을 다 대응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둘러싸여도 어떻게든 루돌프들이 빠져나갈 수 있게 해주지 않을까? 이거 궁금합니다. 가보시죠! 자, 펑펑펑 쏘면서 아, 이제 산타 할아버지 썰매가 막혔어요. 자, 루돌프가 끼어버리고 이렇게 되면 오우, 야, 맘모스 감옥인가? 오, 야, 근데 잠깐만, 루돌프가 나왔다! 이걸 헤쳐나온다고? 야, 이거 몇 마력이야? 야, 이거를 헤쳐나옵니다, 루돌프. 그리고 다시 돌진에 들어갑니다. 미쳤어, 미쳤어. 와, 야, 이 정도는 돼야 몇백 년 동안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선물을 배달할 수가 있구나. 맘모스를 다 올려버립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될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다. 이렇게 조금 늦었지만 팀 그라드에서 업데이트한 고퀄리티 홀리데이 모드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난번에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보여드렸던 팩션보다는 훨씬 더 고퀄리티여서 여러분들한테 꼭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크리스마스는 며칠 지났지만 여러분 이제 새해가 또 밝았잖아요. 지금 여기 이렇게 빵빵 터지는 것처럼 여러분들 새해 복도 터지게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올해도 잘 부탁드려요. 간다잉! 팡!